고등어인 줄 알았어. 아니야, 놓아줄래. 잘 가. 집에 가자. 안 되겠다. 이게 다 벌한테 쳐맞아서 그래. 집에 갈게요. 어? 돌아갈래. 비단잉어, 비단잉어. 나 먼저 이 친구한테 다 갖다 주고. 아니, <laughs> 사용할게. 절차에 필요한 전시품이 다 모였습니다. <laughs> 근데 비단잉어 받으세요. 아, 괜찮아. 비단잉어는 뭐 나중에 주지 뭐. 아, 근데 이제 건물이 올라간다는 거지? 자, 완벽한 박물관 건물로. 너무 좋아요. 드디어 이 천막? 텐트에서 벗어나는 NPC가 생기는군. 이상하게 생겼어. 이거 뭐야? 폭탄벌레? 길 앞잡이를 잡았다. 싫어. 비단잉어 얼마야? 비단잉어 얼마야?
와, 비단잉어 한 마리에 4,000원이야? 비싸다. 개꿀. 너무 비싼데? 그 다음에 잉어랑 길앞잡이? 국화들? 요 정도? 허허. 아, 너무 느긋하니까 잠이 오네. 낚시하나봐. 보자. 인벤 정리, 인벤 정리. 이거는 배치하고, 이거 초롱아귀에 비해서 이거는 너무 작은 거 아닌가? 그죠? 아귀에 비해선 되게 작은 느낌인데. 어쨌든 잉어 배치하고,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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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그래, 이렇게 보고 있으렴. 그쵸? 얘는 진짜 크거든? 얘는 근데 돌릴 수가 없어요. 짜잔. 하얀 국화, 빨간 국화, 노란 국화.
2일차엔 진짜 할 게 많다. 할 게 너무 많아요. 이거 다음엔 이제 나무 30개, 단단한 나무 30개, 철광석 30개 모아가지고 밤돌이한테 줘야 되거든요? 고민되네. 그거를 해결하고 할지 아니면 따로 하고 싶은 거를 하면 놀지. 자, 그 다음에 아까 얻은 거 해저볼. 어? 이게 뭐야? 귀엽다 이거. 이건 좀 귀여운데? 귀여워요. 이거는 나중에 침대 생기면 침대 옆에다가 놔줘야지. 어라. 와, 이건 한 번에 여러 개 주는 거야? 업그레이드 한 번 했다고? 너무 편한데? 오, 오, 이거 좋아요. 너구리랑 대화 한번 해볼까? 어이, 너구리. 오늘도 맥주를 마시고 있구만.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너구리.
자, 98,000원을 모았고 대출을 갚아볼게요. 지금 바로 그냥 다이렉트로 한 번에 전액 다 넣어. 어허, 빚을 갚았다. 집 대출금을 모두 갚았어. 끝? 어? 뭐야. 독촉 문자인 줄 알았잖아. 1000포인트. 어이, 너굴. 그런데? 아니, 크기. 넓게 증축, 수납 공간이 생활의 여유. 빚을 오늘 갚았는데, 대출, 집 증축이요. 예, 예. 아니, 사장님, 크기, 예, 예, 예. 18만, 아니, 19만 8천. 오늘 10만원 겨우 갚았는데, 빚을 1분 전에 갚았는데. 하지만 집이 넓어지면 생활이 쾌적해지고, 수납 공간이 넓어지고, 가구를 더 많이 놓을 수 있고, 이제 원룸이지만, 지붕색? 검은색. 네, 감정과 같아 지금. 내일이면 집 공사가 끝나 있을 테니까 기대해. 아, 응. 우와, 여러분 저 방금 98,000원 갚았는데 19만 8,000원의 빚이 생겼어요. 아, 쓰레기통이나 아니다. 아니, 그래도 말이야. 이번에는 내가 선택해서 대출을 한 거지. 저번엔 강제였다고.
오늘은 그림을 하나를 그려야겠다. <laughs> 너무 신난다. 어이구, 어이구, 귀가 짝짝이가 됐네. 아유, 고의는 아닌데, 입이 어떻게 생겼더라? 아, 고의는 아닌데, 아, 원숭이 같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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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가져라, 더 망가져라. 아, 아, 어이구, 어이구. 한쪽은 팔이 그냥 뼈가 됐네. 아이고, 미안합니다, 너구리 선생. 우리 마을 게시판은 약간 게시판이 아니라 약간 데스노트 같아요. <laughs> 내가 뭔가 억울한 일이 있을 때마다 그 아이의 얼굴을 그리고, 아이고, 얼굴을 그리고 있어. 후후, 참아야 돼. 아유, 아유, 아유. 야, 넌 남의 집 앞에서 뭐하니? 뭐해? 어? 우리 집 앞인데, 우리 집 앞이라니까, 친구야? 왜, 우리 집이야? 너 후라이팬 만들어가지고 뚝배기를 까는 수가 있어. <laughs> 아니, 풍짝이 어딨어? 풍짝아. 아니, 풍짝아. 아, 아니, 생각하니까 억울하네. 친구야. 안녕. 아, 얘 맞다, 얘. 아무 생각 없는 헬창이었지? 아, 고마워. 어, 어. 아니, 크롱 자식. 왜 이렇게 오늘따라 다 밉상이지? 아, 아, 아.